마우리시오 감독 어, 팀의 경기력에 대한 불만을 터뜨립니다.
네.
일단 받았습니다. 아, 자, 다이렉트를 하지 않은 아쉬움이 있습니다.
아하.
그러니까 우리 카드는 이 하나의 선택이 어, 이런 결과로 이어지는 걸 지금 어, 아프게 받아들여야죠.
그렇죠.
네네.
본인들의 미스라는 걸 인지를 해야 돼요.
그렇습니다. 이건 아니잖아라는 어, 통역의 이야기가 있었어요.
그렇죠.
네.
아.
파에스 감독 지금 어, 부저 누르는 거 보셨어요?
네, 맞습니다.
예, 화났습니다.
네.
연타 범실 끝납니다. 우리 카드 연패 탈출입니다.
자, 드디어 삼 연패를 탈출하고 힘겨웠던 이 라운드를 지나 우리카드.
아, 마우리시오 감독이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면서 점프를 해서 아라우조에게 안겼네요.
네, 또 오늘 경기 작전 시간에 그동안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았는지 또 이 큰 목소리를 들을 수가 이- 있었지 않습니까?
그렇죠.